예쁜 손, 허리. 하나님께서 흙으로 멋진 얼굴, 힘센 팔뚝, 튼튼한 다리 만드시고 나를 사랑하사 후, 후 하나님 닮은 영혼을 주셨어요. 선생님과 한 번 더 해봐요. 예쁜 손, 허리. 하나님께서 흙으로 멋진 얼굴, 힘센 팔뚝, 튼튼한 다리 만드시고 나를 사랑하사 후, 후 하나님 닮은 영혼을 주셨어요. 오늘 말씀 잘 들어봐요.
자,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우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기도를 너무 예쁘게 잘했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서 보니까 우리 원희도 보이고 또 은빈이도 보이고 또 레아도 보입니다. 우리 하수민 선생님도 보이는 것 같은데 말씀을 함께 잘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 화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주제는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앞에 화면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앞에 선생님이 성경 말씀을 한 구절 가지고 왔는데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을 따라서 함께 읽어봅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네, 아주 잘 따라서 읽어줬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방금 읽었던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선생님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옆에 있는 우리 엄마, 아빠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우리 레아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우리 서원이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우리 은빈이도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우리 하수민 선생님도 하나님이 만들었죠? 자, 하나님은 이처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만드셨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나요? 앞에 화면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보니까 예쁜 친구가 서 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예쁘게 만드셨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 하나님이 눈을 만들어 주셨는데 이 아름다운 눈, 우리 옆에 있는 엄마 눈을 한번 바라볼까요? 네, 눈 예쁘죠? 우리 친구들 눈도 참 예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눈을 만들어 주신 이유는 아름다운 세상, 꽃들, 나무들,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 아주 아름다운 것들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눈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예쁜 코도 만들어 주셨죠. 이 오똑한 코, 하나님이 이 코를 만들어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안 나요? 그렇죠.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선생님은 고기 냄새를 좋아하는데 엄마가 맛있게 해주시는 음식 냄새가 우리가 너무 맡기가 좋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 코를 만들어주신 이유는 아름다운 향기, 또 우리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의 냄새를 맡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코를 만들어주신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이 또 입을 만들어 주셨죠. 하나님이 입을 만들어 주신 이유는 맛있는 음식 냄새 맡아서 먼저 우리가 느끼고 그 다음에 이 입으로 맛있는 음식의 맛을 볼 수 있도록 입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엄마랑 아빠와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제잘제잘제잘 말 많이 하고 이야기도 하면서 재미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죠. 하나님이 말도 할 수 있도록 이 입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자, 또 볼까요? 자, 하나님은 손을 만들어 주셨어요. 자, 우리의 손. 너무나 신기하죠? 하나님이 우리가 이 손으로 그림도 그리고 글씨도 쓰고 또 이렇게 물건을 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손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만약에 손이 없었다면 우리가 장난감도 못 집고 그림도 못 그리고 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이 아름다운 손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앞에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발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쿵쾅쿵쾅 이 발. 우리가 가고 싶은 곳에 갈 수도 있고 또 빨리 가려면 달려갈 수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가 가고 싶은 곳에 또 빨리빨리 갈 수 있도록 이 튼튼한 다리와 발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너무나 신기하죠? 하나님이 이 눈도 만들어 주셨고 코도 만들어 주셨고 입도 만들어 주셨고 또 이 손도 만들어 주셨고 우리의 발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참 하나님은 신기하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신기한 우리의 몸, 이 몸을 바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은 더욱 놀랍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님은 바로 나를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게 보십니다. 얼마나 사랑하고 또 소중하게 보시냐면 앞에 그림을 계속 보겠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동물과 식물들이 있죠. 물고기도 있고 꽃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히힝 말도 있고 또 우리 친구들 사과도 좋아하고 포도도 좋아하죠. 고양이도 있고 사자도 있고 정말 이 세상에 수많은 종류들, 식물들, 동물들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보시는 것, 가장 귀하게 보시는 것은 바로 우리 친구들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가장 소중하게 보시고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사랑할까요? 사랑 안 할까요?
그렇죠. 사랑합니다. 우리 원희도 사랑하고 우리 은빈이도 사랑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친구들을 하나님은 모두 사랑하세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게 생기죠. 하나님은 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소중하게 보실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사랑하고 소중하게 보시는 이유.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만약에 집에 혼자 있으면 심심해요, 안 심심해요? 그렇죠. 심심하죠. 집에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친구들도 없으면 심심하고 재미없을 겁니다. 그런데 엄마랑 아빠도 있고 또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있으면 굉장히 즐겁고 재밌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혼자 있으면 너무나 심심하고 외롭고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사랑하기 위해서 만드셨고 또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셔서 소중하게 보시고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우리 앞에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게 뭐예요? 그렇죠. 딸기입니다. 요즘 딸기가 많이 나올 때가 됐는데 이 딸기 좋아하죠? 맞습니다. 선생님도 딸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하나님이 이 딸기를 만들어 주신 이유는 우리 친구들 딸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으라고 만들어 주신 겁니다. 또 이 사과, 맛있죠? 이 사과를 만들어 주신 이유도 우리 친구들이 사과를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으라고 만들어 주신 거예요. 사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 강아지, 고양이, 포도, 사과, 배, 이것들 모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겁니다. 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소중하게 보시는 하나님은 나와 영원한 천국에서 오래도록 살기를 원하십니다. 자, 앞에 그림 보면 선생님이 천국의 그림을 가지고 왔어요. 이야, 멋있죠? 이렇게 아름다운 천국에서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과 영원토록 기쁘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엄마랑 아빠랑 집에 함께 있으면 기뻐요, 안 기뻐요? 그렇죠. 기쁘죠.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엄마 또 내가 사랑하는 아빠와 함께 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영원토록 살기를 바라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천국 가야 되겠죠? 맞습니다. 우리 함께 천국 가야 됩니다. 자, 천국에 가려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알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앞에 그림을 보겠습니다. 쫙 커튼이 걷어지면, 자, 주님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내가 알게 되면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보시는지 알겠어요? 하헤, 그쵸? 엄청 많이 사랑하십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랑 함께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엄마, 아빠를 만드셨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소중하게 보신다라는 것도 우리가 함께 배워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가 앞으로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고 함께 천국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선생님 말씀을 아주 예쁜 모습으로 잘 들어줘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말씀도 우리 친구들이 모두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고생 많았습니다.
유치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암송체조할 시간이에요. 우리 어린이들 제자리에서 모두 일어나 주세요.
초롱초롱 반짝반짝 하하호호 룰루랄라 신나고 재미있는 암송을 함께 해봐요. 암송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어서서 어서서 외워봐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즐거운 암송 시간.
우리 어린이들 모두 잘해줬어요. 이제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유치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5세 학년 어린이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혜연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우리 어린이들과 암송을 같이 하려고 나왔어요. 선생님이 또 큰 성경책을 가지고 왔는데요. 다 같이 한번 펼쳐볼게요. 짜자잔. 지난 시간에 땅에는 동물들이 살아요 라는 말씀으로 이 암송을 배웠어요. 선생님과 같이 암송 읽어봐요. 선생님 따라 암송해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창세기 1장 24절 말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모든 것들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들어 주시고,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또 셋째 날에는 예쁜 나무와 꽃들을 만들어 주시고요. 다섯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들어 주시고 예쁜 새와 물고기를 만들어 주셨어요. 또 많은 종류들의 동물들을 만들어 주셨대요. 또 가장 중요한 마지막 날에는 사람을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어린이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이 많은 것들을 만들어 주셨대요. 선생님과 같이 암송해 볼 건데요. 그림으로 암송이 가려져 있는데 우리 어린이들 암송할 수 있겠나요?
선생님과 같이 암송해 볼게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창세기 1장 24절 말씀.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같이 암송하고 마쳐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창세기 1장 24절 말씀. 우리 어린이들 모두 잘해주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찬송 율동 해봐요. 율동 준비, 찬양!
옛날 옛적 하나님이 아담아 아담아 사람을 만드셨어요. 흙을 빚고 생기 불어 후, 후 사람을 만드셨어요. 아담 혼자 사는 것이 시무룩 시무룩 외로워 보이니까요. 하와도 만드시고 하와야 하와야 짝지어 주시었어요.
잘 따라해 주었어요. 선생님과 함께 한 번 더 찬송 율동 해봐요. 율동 준비, 찬양!
옛날 옛적 하나님이 아담아 아담아 사람을 만드셨어요. 흙을 빚고 생기 불어 후, 후 사람을 만드셨어요. 아담 혼자 사는 것이 시무룩 시무룩 외로워 보이니까요. 하와도 만드시고 하와야 하와야 짝지어 주시었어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나무가 되어줘.